마가복음 9장 33절에서 37절까지 하나님 말씀 보시겠습니다. 마가복음 9장 33절로 37절까지 하나님 말씀 우리 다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시작. 가버나움에 이르러 집에 계실새 제자들에게 물으시되 너희가 길에서 서로 토론한 것이 무엇이냐 하시되 그들이 잠잠하니 이는 길에서 서로 누가 크냐 하고 쟁론하였음이라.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어린아이 하나를 데려다가 그들 가운데 세우시고 안으시며 제자들에게 이르시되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아멘. 제목을 한번 따라할까요? 누가 크냐? 누가 크냐? 이런 제목으로 함께 하나님의 말씀 은혜를 나누기 원합니다. 14세기 말 중세의 그 가톨릭 교회는요, 교회의 세속화, 교회의 부패가 아주 심각했습니다. 그때 당시만 해도 가톨릭 교회는 토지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중세시대에 많은 그 토지가 있지 않습니까? 유럽에 농사짓는 땅, 그거를 소유하고 있었어요. 교회가. 대지주, 대자산가들이 죽으면서 자신의 재산의 일부를 교회에 이렇게 기증하고 기증하고 기증하다 보니까 교회가 많은 땅을 가지고 그거를 소작인들에게 경작하게 하고 세금을 거둡니다. 그런데 그 세금의 양이 어마어마했어요. 너무 무거운 세금을 냈고 세금 따로 받고 또 십일조도 또 따로 받고 각종 세금을 수수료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그뿐만 아니라 가톨릭 교회가 땅만 소유한 게 아니라 교회 소유의 여러 건물들, 대저택들, 공공기관 건물들 이런 것들을 가톨릭 교회가 소유하면서 이용료를 받았어요. 이용료, 수수료, 통과세 뭐 이런 것들을 받았어요.
그 다음에 교회가 거기서 또 나아가서 술집, 여관 이런 것들을 교회가 직접 경영을 했어요. 심지어는요, 이 타락이 극에 달했을 때는 도박장까지 운영했대요. 가톨릭 교회가 어마어마한 부를 축적하기는 했으나 가톨릭 교회는 심각한 타락을 했다라는 것이죠. 지금도요, 여러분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저 이탈리아 로마에 가면 로마의 정한 가운데 바티칸 시국이 있지 않습니까? 교황 계시는 곳, 그 바티칸 시국 안에 바티칸 은행이 있습니다. 바티칸 은행. 지금도 그 바티칸 은행은요, 전 세계에 검은 돈이 다 모이는 곳이래요. 지금 교황 하고 계시는 분이 교황 되자마자 기자들에게 기자회견을 하면서 기자회견을 이렇게 얘기했답니다. 기자들이 교황님 이제 교황님 되셨는데 교황님 되시고 난 뒤에 가장 먼저 그리고 가장 확실하게 하실 일이 무엇입니까? 기자들이 다 알면서 물어봤어요. 교황님이 그랬대요. 바티칸 은행을 없애겠다고. 근데 그 바티칸 은행이 없어졌나요, 지금? 아니요, 지금도 있어요. 못 없었어요. 물론 바티칸 은행에 있는 많은 사람들을 감사를 해가지고 많은 사람들이 수갑을 차고 감옥에 들어갔다고 합니다. 바티칸 은행 관계자들이. 하지만 결국 바티칸 은행을 아직도 없애지 못하고 있어요. 교황청과 가톨릭 교회와 검은 돈은 뗄래야 뗄 수 없는 존재라는 거 아니겠어요? 그렇죠? 이 교황청이, 바티칸이 늘 이렇게 돈, 권력 이런 것에 수세기 동안 치중해 왔는데 크게 온 세상 사람 다 아는 크게 잘못한 두 가지가 있어요. 첫째는 성직을 매매했습니다. 성직. 시모니라고 사도행전에 보면 마술사 시몬이 예수님의 제자들이 성령 받아서 성령의 은사로 귀신 쫓고 앉은뱅이 일으키고 막 이런 걸 보니까 마술사 시몬이 나도 돈을 줄 테니까 그 능력을 나에게 파시오 막 이랬잖아요. 처음 듣는 얘기예요? 그랬어요. <laughs> 그래서 그 시몬의 이름을 따서 시몬이 돈을 주고 성직을 사는 거예요.
바티칸에서 그런 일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중세 가톨릭에서 그런 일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았어요. 심지어는요, 미성년자에게까지 돈 받고 성직을 팔았어요. 미성년자에게까지. 두 번째는 가톨릭 교회가 면죄부를 팔았어요. 1393년에 교황 보니파시오 9세라는 사람이 있어요. 보니파시오 9세. 이 사람이요, 자비의 여름 이런 제목으로 1393년 여름에 면죄부를 팔기 시작합니다. 면죄부를 어떻게 파냐면 15번의 고해성사를 할 때 매번 하나님께 예물을 드리면 죄를 사함 받는데 그 죄가 일생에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모든 죄를 다 사함을 받는다. 그러니 15번의 고해성사를 해라 이러는 거예요. 근데 거기 조건이 있어요. 첫 번째부터 14번째까지의 고해성사 기간에 드렸던 헌금이 있잖아요. 근데 그 헌금 액수도 또 신부님들이 정해줘. 돈 많은 사람들한테는 많이 정하고 돈 없는 사람들한테 적게 정해주고 헌금 액수도 정해줘. 첫 번째부터 14번째까지 하잖아요. 그러면 15번째는 첫 번째부터 14번째까지 한 헌금 액수를 전부 다 한 액수보다 더 많이 15번째 해야 돼요. 그래야 네가 태어나면서부터 죽을 때까지 너의 모든 죄가 다 사해졌다라고 하면서 면죄부를 파는 거예요. 이게 어떤 결과를 가져왔냐면요, 사람들이 자기가 큰 죄를 지었다고 생각할 때마다 신부님한테 찾아가서 고해성사를 해요. 그러면 이제 그 죄의 경중에 따라서 그 신부님들이 주기도문 500번 외워라, 사도신경을 500번 외워라, 그 다음에 헌금을 얼마 내라 이렇게 얘기를 해줘요. 근데 이 사람들이 계산을 해요. 계산을. 그래서 자기가 한 14번째쯤 하잖아요. 그럼 15번째는 첫 번째부터 14번째까지 냈던 헌금보다 더 많아야 되잖아요. 15번째를 주로 어느 때 하냐면 죽을 때. 자기가 죽기 전에 신부님을 불러. 신부님을 불러놓고 15번째는 가장 많은 헌금을 해야 되니까 그때 숨이 넘어가면서 유언장에다가 내가 15번째 헌금으로 나의 모든 재산을 다 교회에 기부한다 이렇게 하고 죽는 거예요. 그러면 신부님이 귀에다 대고 귓속말로 너의 죄가 다 사해졌느니라. 너는 천국 가느니라. 네가 하나님께 드린 금화가 땡그랑 소리가 나면서 교회의 수전통에 들어갈 때 너희 영혼은 천국에 올라가느니라. 귓속말에다 대고 이렇게 얘기를 해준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면죄부를 팔았어요. 여러분 바티칸 가보셨어요?
저는 한번 가봤거든요. 으리으리해요. 어마어마해요. 그 천장에다가 예수님 재림하시면 다시 앉으셔야 할 의자라고 하면서 천장에다가 의자를 하나 매달았는데 집채만 해요. 자동차보다 더 큰 의자예요. 예수님 이 땅에 재림하시면 저 의자에 앉으실 거라고. 으리으리해요. 어마어마해요. 교회가 그만큼 타락했다는 거 아니에요. 성직을 매매하고 면죄부를 팔고 온갖 교회가 도박장, 술집, 여관 이런 거 다 운영하고 교회 안에도 또 성적인 타락이 있었어요. 수많은 신부와 수녀들이 간음하여 낳은 그 사생아들을 또 관리하기 위해서 또 고아원을 또 차려놓고, 그런데 그것 때문에 500년 전에 종교개혁이 일어났잖아요. 5세기 전에. 그런데 500년이 지난 현대교회에서 우리가 과거 5세기 전 가톨릭 교회가 이랬더라 저랬더라 하면서 이야기한 그 내용들이 이 마지막 때에 현대 교회 안에서, 물론 우리 교회는 아닙니다. 우리 교회는 아닌데 현대 교회 안에 있다라는 거예요. 이단 안에도 있고요. 오늘 마가복음에서 예수님 말씀하세요. 제자들이 서로 네가 크냐 내가 크냐 이 쟁론을 하시는 것을 알고 계시면서, 얘들아 너희가 지금 서로 누가 크냐 쟁론하였는데 내가 너희들의 그 쟁론의 결론을 이야기해 줄게 라고 하시면서 두 가지 말씀하세요. 오늘 우리가 마가복음 대하는 이 말씀이 우리 가슴에 새겨져서 주님께서 진정 우리에게 원하시는 모습, 우리가 멋지게 주님 앞에 살아드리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예수님이 원하시는 누가 크냐 이 쟁론의 결론, 첫째로 많은 사람을 섬기는 자가 주님이 인정하시는 큰 자다. 주님 말씀하세요. 그럼 따라할까요? 많은 사람을, 뭇 사람을 섬기는 자. 35절을 제가 읽어드릴게요. 예수께서 앉으사 12 제자를 불러서 이르시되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뭇 사람의 끝이 되며 뭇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하시고 그랬어요.
여러분, 저를 보세요. 누가 크냐, 이 쟁론은 누가 크냐라고 서로 다투는 것은 결국 내가 너보다 큰 자니까 네가 내 말에 복종해라, 내 말을 들어라, 내가 더 힘센 자다, 내가 더 권력이 있는 자다, 내가 더 높은 자다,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교회 안에서 누가 힘이 세냐, 누가 높냐, 여러분 이거는요 세상에서나 하는 힘자랑입니다. 세상에서나 하는 힘자랑이에요. 예수님 말씀하세요. 누구든지 첫째가 되고자 하면 끝이 되어야 하리라. 뭇 사람을, 많은 사람을 섬기는 자가 되어야 하리라. 그 사람이 교회 안에서는, 천국 안에서는 큰 자다. 그 사람이 하나님의 나라 안에서는 높은 자다. 주님이 오늘 말씀하고 계세요. 세상의 생리는 그렇지 않잖아요. 세상의 생리는 반대예요. 강한 사람이 약한 사람을 집어삼키고, 약한 사람은 강한 사람 앞에서 무릎 꿇고 발발발 떨어야 되는 게 이게 세상의 생리잖아요. 세상은 그럴지라도 하나님의 나라는 그렇지 않다. 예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첫째가 되려면 끝사람이 되어야 되고, 뭇 사람, 많은 사람을 너희가 섬겨야 되고, 그 다음 어린아이가 되라 그랬어요. 작은 자가 되라. 한국 교회가요, 한국 교회 목회자들이 어느덧 목회자와 목회자끼리 만나면 당신 교회 성도가 몇이나 됩니까? 네? 사례비 얼마 받습니까? 교회가 어디에 있습니까? 강남에 있습니까? 아니면 저기 시골 산골에 있습니까? 이런 거 따져, 이런 거. 교회에서 사례비 얼마 받습니까? 교회 크기, 교인 수, 그 교회 재정의 규모, 목회자가 받는 사례비, 이걸로 비교해요. 서로 비교해. 비교하면서 우월감을 갖고, 비교하면서 열등감을 갖고. 세상이 교회 안에 들어온 겁니다. 이걸 교회의 세속화라고 합니다. 여러분, 교회가 더욱 교회다워지려면요, 세상의 지위 고하를 교회 안에서는 버려야 돼요. 아멘입니까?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의 낮아짐이, 겸손함이 하나님의 나라에선 그래, 네가 큰 자다, 주님께 인정받는 것임을 여러분 기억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다른 교회는 모르겠어요. 다른 교회는 모르겠어요. 하지만 우리 경인성전 안에서만큼은 하나님께서 주신 이 원리, 이 원칙이 우리 안에서 아름답게 이루어질 수 있기를 축원드립니다. 네가 높냐 내가 높냐, 네가 크냐 내가 크냐, 네가 힘이 세냐 내가 힘이 세냐, 그걸 따지면 아, 그랬구나, 교회가 세속화됐구나, 세상이 우리 교회 안에 들어왔구나 라는 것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복 주시려고 할 때 우리 교회가 하나님께로부터 받는 부흥의 축복, 은혜의 축복, 우리 삶에 하나님 예비하신 놀라운 축복들 다 받으실 때 그 그릇 준비하여 넘치는 은혜와 사랑 축복을 받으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두 번째, 예수님께서 오늘 이 말씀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세요. 어린 아이를 영접해라. 그런 사람이 큰 자다. 37절을 함께 읽습니다. 37절 시작. 누구든지 내 이름으로 이런 어린아이 하나를 영접하면 곧 나를 영접함이요 누구든지 나를 영접하면 나를 영접함이 아니요 나를 보내신 이를 영접함이니라 하셨어요. 여기서 예수님 말씀하시는 어린아이는 어린아이로 지칭되고 비유되는 대명사입니다. 어린아이. 예수님 말씀하신 그 예수님이 직접 어린아이를 데려다가 제자들 앞에 세워놓으시고 누구든지 어린아이와 같은 이라고 했으니까 그 어린아이로 비유되고 지칭되어지는 교회 안에 그런 사람들이 있다는 거죠. 직접적으로 연소한 어린아이와 같이 나이가 어린, 지금 우리 시대로 말하면 교회 학교 아이들이죠. 미래 세대를 말하는 것이죠. 교회가 나이가 어리다고 무시할 것이 아니라 어린 아이일수록 더욱 귀히 여기고 그들을 섬겨야 교회가 복을 받는다는 말씀이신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 다음 또 어린아이로 지칭되고 비유되어지는 영적인 어린아이들이 있죠. 그렇죠? 신앙이 미숙한 사람들, 초심자, 이런 사람들을 섬겨야 한다는 것이죠. 이 의미는요, 신앙이 오래되고 직분이 높을수록 신앙이 짧고 연소하고 직분이 낮은 사람을 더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교회 안에서의 직분은요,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을 다스리라고 하나님이 주신 그런 직분이 아니에요. 직분이 높을수록 직분이 낮은 사람들을 섬기라고, 섬기라고. 아멘이 한 분밖에 안 계시는데 섬기라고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에게 직분을 주신 것입니다.
힘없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교회 안에서 힘없는 사람들, 소외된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주님이 섬기라고 오늘 저와 여러분의 말씀하십니다. 또 여전히 교회 안에 의존적 성향을 가진 사람들이 있어요. 뭔가 항상 부족해요. 누군가 도움을 주지 않으면, 도와주지 않으면 살기 힘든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사람들 우리가 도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말씀 보니까 특별히 영접, 이 어린아이와 같은 사람들을 영접하는, 그래서 영접이라는 표현을 주님께서 쓰고 계시는데, 제가 이 영접이라는 단어를 한번 살펴봤어요. 누군가를 만날 때 영접이 있고 접견이 있어요. 접견은 신분이 높은 사람이 다른 사람을 그냥 만나는 거예요. 근데 영접은요, 신분이 높은 사람이 누군가를 만날 때 예의와 성실로 만나는 거래요. 접견은 그냥 만나는 거고, 영접은 예의를 갖추어서 성실하게 사람을 만나는 것, 영접이라고 한답니다. 그러니까 주님이 너희가 교회 안에서 어린아이를 만날 때에도 그 어린아이에게 예의를 갖추고 성실하게 만나야 한다. 어린아이라고 함부로 대하거나 하대하지 말고 오히려 교회 안에 어린아이일수록 높은 사람이 낮은 사람에게 그들을 영접해야 한다. 오늘 주님이 말씀하고 계셔요. 그런 사람이 천국에서 큰 자다. 그런 사람을 내 나라 천국 안에서 내가 높은 자다 라고 인정해 주겠다. 주님은 말씀하고 계세요. 할렐루야. 말씀 맺기 원합니다. 예수님의 제자들이요, 누가 크냐 이런 논쟁을 했는데, 그때 당시에도 지금에도 교회 안에서 누가 크냐 이 논리는 교회의 세속화다. 그리고 누가 크냐, 누가 높냐, 누가 힘이 세냐 이 논쟁은 결국 우리가 하늘에 대한 소망이 있는가, 하나님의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임재하심에 대한 소망이 있는가와는 거리가 먼 이야기예요. 하늘나라의 임재, 성령의 임재 이런 것과는 상관없이 그냥 마음이 세상에 여전히 있는 거예요. 그걸 보여주는 거예요. 세상에서 하던 것을 교회 안으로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
여러분 꼭 기억하시면서 낮아지고 겸손함으로 예수님을 대하듯 교회 안에서 어린아이들을 대하고 초신자를 대하고 연소한 사람들을 대하고 도와줘야 할 사람들을 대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마지막으로 이 이야기 하나 하고 마칠게요. 볼리비아의 어느 한 시골 교회에 벽에 누군가가 써놓은 이야기를 어떤 사람이 그걸 사진으로 찍어서 인터넷에 올려놓은 글을 봤어요. 제가 주기도문 옆에다가 써놓은 글인데요. 내용이 많지만 앞에 부분 세 개만 이야기하겠습니다. 우리가 주기도문 하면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렇게 시작하자 그랬죠? 하늘에 계신 그랬어요. 그런데 그 옆에다 뭐라고 써놔면 너희가 정말 하늘에 관심이 있고 하늘에 소망이 있느냐 이거예요. 우리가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주기도문 기도를 하는데 우리가 정말 하늘에 관심이 있느냐, 우리는 이 땅에 살면서 늘 땅의 것에 관심이 있지 않느냐라는 거죠. 하늘에 계신 우리, 너희가 정말 우리에 관심이 있느냐, 우리에 관심이 있느냐, 늘 너 혼자만을 위해 살고 너 자신만을 위해서 돈을 쓰고 너 자신만을 위한 이기주의적 삶을 살고 있지 않느냐는 거예요. 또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그랬어. 너희가 정말 하나님을 향하여 아버지라고 담대하게 믿음으로 할 수 있을 만큼의 하나님과의 친밀함이 있느냐라는 거예요. 하나님을 향해 늘 하나님 아빠, 하나님 아버지라고 늘 부를 수 있을 만큼 하나님과 그렇게 친밀한 관계냐는 거예요. 한 글자 한 글자마다 다 그런 내용을 써놨는데요. 제가 그 글들을 읽으면서 저 자신이 너무 하나님 앞에 부끄러웠어요. 우리는 늘 주기도문을 그렇게 외워요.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요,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 근데 그 한 글자 한 마디마다 정말 깊이 묵상하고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의 모습을 뒤돌아야 할 기도가 주기도문이에요. 우리는 온통 세상과 땅에 관심만 가지고 있고 나 자신에게만 관심을 두니까 주님이 이런 기도를 주신 거 아니겠어요? 그러니까 교회 안에서도 누가 크냐 누가 높냐 이런 따위의 것들에만 관심이 있는 거 아니겠어요? 교회 안에서 하나님 나라의 임재, 성령의 임재를 갈망하고 소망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런 것들에 관심을 가지는 건 세속화라는 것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아, 내 마음이, 내 관심이 세속화되었구나. Mea culpa, mea culpa, mea maxima culpa, 벽돌로 가슴을 치는 마음으로 그렇게 늘 주님 앞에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소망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순수한 마음, 겸손한 신앙을 가질 때 주님께서 저와 여러분을 그래, 네가 내 나라에서 큰 자다 인정해 주신다는 것 꼭 기억하시면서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 자신을 보고 주님의 은혜를 사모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